안녕하세요. 책솜지기의 소여.
이서입니다.
저희가 오늘 솜담솜담을 하려고 가져온 책은 이두온 작가님의 러브몬스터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올해 2월에 출간된 장편 소설입니다. 정말이지 파격적이고 충격적인 사랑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줄거리를 소개하자면 주요 인물인 3명이 나오는데요. 연보라, 조우경, 허인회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연보라는 허인회의 남편과 불륜관계에 있었고 조우경은 허인회와 연보라가 다니는 수영장의 강사입니다. 어느 날 연보라가 자신의 딸에게 당분간 찾지 말라는 문자를 보내게 되는데요. 평소 연보라는 문자에 마침표를 찍지 않는데 그 문자에는 마침표가 있었던 거예요. 딸이 이를 수상하게 여겨 엄마를 찾으러 떠나게 됩니다. 그 시점쯤 허인회는 조유경에게 반해서 그의 환심을 사기 위해 강한 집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아요. 인해가 사랑을 쫓고 지민이 보라를 찾으면서 서로 엮이면서 정말 예상치 못한 전개가 이어지는데요. 정말 긴장감을 늦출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차차 감상을 이어나가면서 솜담솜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걸 스위치에서 온라인에서 연재했을 때 봤거든요. 그때도 너무 재미있게 봤는데 중간에 끊겨서 출간되기만을 기다렸는데 그래서 출간되자마자 구매를 했습니다. 우선 실종이랑 수상한 집단같이 스케일이 큰 사건을 다루면서 정말 사건이 쌓여나가고 점점 불어나가는데 정말 빨리 다음 페이지를 읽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게 했던 것 같아요. 앞에서 강한 인상을 남긴 책 중에서는 뭔가 뒤에 갈수록 힘이 빠지거나 막 허무해지거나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 책은 그 힘을 잃지 않고 끝까지 유지했다는 점에서 너무 좋았던 책이었고 뭔가 사랑을 되게 독특한 시각에서 바라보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사랑을 바라보지 싶은 부분도 있었고 어떤 인물이 하는 사랑도 너무 충격적으로 다가와서 작가님의 필력에 너무 감탄했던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스펙타클한 책을 읽어서 손에 좀 땀이 났던 것 같고 영화를 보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그만큼 몰입감이 대단한데 일단 초장이긴 하지만 여러분께 감히 이 책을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읽으면서 사랑이 갖고 있는 이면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보통 사랑하면 낭만적이고 아름다운 모습이 떠오르는데 그런 모습을 가지고 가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충격적인 모습을 보여줘서 굉장히 소름이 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쉽게 잊히지 않는 책이었습니다.
맞아요. 뭔가 이 책은 통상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른 기준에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평소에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에 빠지는 순간은 무엇일까요?
저는 보통 사랑에 빠지는 순간 하면 좀 설레고 낭만적이고 로맨틱한 장면이 좀 떠올랐거든요.
맞아요.
예를 들면 막 남자가 열심히 운동하고 땀을 닦는 모습이라던가 아니면 주인공이 사람을 구하는 모습 등에서 살짝 이렇게 샬랄라 필터라는 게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모습이 많이 떠올랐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드라마, 영화에서 그 사랑에 빠지는 순간들이 많이 떠오르는데, 뭐 예를 들면 뭐 잘 알던 사이인데, 뭔가 생각지 못한 포인트에 꽂혀서 스며든다거나, 그렇게 사랑에 빠지면서 뭔가 평소답지 않게 삐걱거리는 그런 인물의 행동이 그려져요.
음,
근데 이 책의 <laughs> 등장인물들은 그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다면 러브몬스터 속 인물들이 사랑에 빠지는 계기는 어땠나요?
음. 일단 저는 처음 느꼈는데 책을 읽으면서 한 인물이 징그럽다고 생각한 건 너무 처음이었어요.
음,
일단 이 계기가 전 너무 징그럽다고 생각했고 이 너를 위해서라면 죽을 수 있어라는 문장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건 조우경의 어떤 사랑 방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옛날에는 이 문장을 봤을 땐 별로 로맨틱하지 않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이 조우경이란 인물을 알고 나서는 정말 끔찍하다고 <laughs> 보여지는 문장이에요. 이 문장을 이 인물은 너무 곧이곧대로 믿고 있다 보니까 너무 어떻게 이렇게 끔찍한 인물을 그려냈을까? 일단 허인회의 경우는 좀 순정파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이상할 정도로 집착이 심했던 인물이었어요.
음. 저도 비슷하게 생각을 했는데 보통 사랑에 빠지는 순간들하고 정말 다르게 그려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어떻게 이런 순간에서 사랑을 느끼지 하는 순간들이 굉장히 좀 많았거든요. 앞서 소여가 말한 것처럼 나를 위해 죽을 수 있다는 사람이 딱 나타났을 때 그 모습을 정말 보기 위해 더 위험에 빠뜨리려고 하는 그런 충격적인 장면도 많았기 때문에 쉽게 잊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면서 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이런 걸 과연 사랑이라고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까지 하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책 속 등장하는 인물들마다의 사랑은 과연 어땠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일단 전 허인회에 관해서 말하고 하고 싶은데, 일단 허인회의 사랑은 너무 이상적이면서 이상했어요. 왜냐면 허인회가 생각하는 사랑은 되게 아까 말했듯이 되게 순정이잖아요. 일단 검은 머리가 팥불이 될 때까지 사랑하고 사랑 한 번 사랑하면 곁을 지켜주고 영원히 보호해줘야 되는 그런 관계인데 그렇게 사랑을 생각하다 보니까 자신의 남편의 불륜을 저지른 것도 좀 사랑으로 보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남편이 보라가 병에 걸리자 그 보라를 떠나잖아요. 그런데 이걸 어떻게 보면 불륜 관계를 종결한 것인데 보라를 떠났다고 해서 남편에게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사랑하면 옆에서 지켜줘야지라고 비판하는 게 있는데 이렇게 말하는 게 너무 이질적이면서 좀 신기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순정파구나라는 걸 느끼면서 이 사람이 정말 사랑을 하면 한편으로 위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연보라랑 조우경의 사랑을 생각해 봤는데요.
음,
이 둘의 사랑 방식이 조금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바로 자기만족이라는 키워드에서 두 사람의 사랑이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연보라는 평소에 자기가 예쁜 사람이고 여자로서 매력이 있다는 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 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보여주는 방식 중 하나가 남자들에게 인기를 얻거나 아니면 남자들의 사랑을 받는 방식이었거든요. 조우경은 여자들 사랑을 통해서 자신의 우월성을 좀 증명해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사랑하는 여자가 자신을 위해 어디까지 해줄 수 있는지, 또 자신에게 얼마나 매달리는지 이런 걸 보면서 그들보다 자신이 더 우월하다는 걸 늘 스스로 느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둘이 조금 다르다면 연보라는 사랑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나 이런 사람이에요 라고 보여주고 싶어 했다면, 조우경은 사랑을 통해서 그래 내가 이런 사람이지 하고 느끼려고 했다는 점이 달랐던 것 같아요.
음. 이 책에서는 사랑 방식이 되게 충격적으로 그려지긴 하는데 그것 말고도 놀랄 사건이 너무나 많아요. 그렇다면 가장 충격적으로 다가온 인물의 행동은 무엇이고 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희가 앞에서 사랑에 빠지는 계기에 대해서도 말을 했었잖아요.
음,
그 장면이 좀 비롯된 장면인데요. 저는 그 부분이 너무 소름 돋았어요. 조우경이 칸쿤에서 다이빙 강사를 했던 시절이 나와요. 근데 그때 신혼부부였던 신부랑 함께 사랑에 빠지게 되는데, 신부가 다이빙 이렇게 수업을 받는 도중에 조우경에게 내가 너를 위해 죽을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고자 시도를 해요. 근데 조우경이 거기서 사랑의 희열을 정말 느끼면서 그 여자를 오히려 더 몰아세우는 거예요. 위험하게. 여자는 중간에 그래도 살려고 했었는데 조우경이 오히려 더 몰아세웠거든요.
음,
그러면서 더 강한 사랑의 희열을 느꼈다는 게 개인적으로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계속 머리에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음. 저도 그 사건에 대해서는 조우경을 그 순간부터 정말 소름 끼치게 바라보게 되었고, 근데 저는 다른 사건을 말해보자면, 저는 허인회가 조우경에게 심지어 그걸 또 너무 놀라웠어요. 그래서 이게 정말 어디로 튈지 몰라서 정말 <laughs> 읽으면서 계속 이게 뭐지 싶은 부분이 많았는데 너무 그래서 더 다채로운 이야기가 많아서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앞서 저희가 충격적인 행동을 한 인물로 허인회와 조우경을 꼽았는데 일단 재미로 굳이 굳이 <laughs> 해보자면 허인회와 조우경 둘 중에 같은 공간에 있어야 한다면 누구와 있으시겠어요? 근데 전제는 둘 다 나를 사랑한다. 이게 전제예요.
아, 둘 다 나를 사랑하고 또 나는 둘 중 한 명과 꼭 한 곳에 있어야 되는군요.
맞아요.
와, <laughs> 저는 굳이 꼽자면 허인회랑 차라리 같이 있고 싶어요. 왜냐면 조우경은 앞에서도 말했듯이 좀 서로 사랑을 한다 하더라도 결국엔 저도 그를 위해 뭔가를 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들거든요.
음, 음,
그렇지 않으면 잘못하면 내쳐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너무 크게 드는데 허인회는 그래도 사랑하는 것 자체에 좀 의미를 부여하는 인물이잖아요.
음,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조금 제가 좋은 방향으로만 잘 이끌 수 있다면 오히려 위험하기보다는 서로 사랑하면서 좋은 시간을 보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근데 조우경과 함께 한다면 정말 언제 죽을지 몰라서 이렇게 바들바들 떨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저도 굳이 꼽으면 <laughs> 허인회인데요. 왜냐면 인해는 그래도 되게 우호적이긴 한 거고 내가 잘 어떻게 잘 이끌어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한데 조우경은 함께 있다면 내가 살기 때문에 못 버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사실 제가 이 질문을 재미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제가 막상 상상해보니까 너무 소름 끼치고 너무 진지해지는 것 같아요.
음,
이 책의 결말은 그다지 행복하다고는 말할 순 없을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렇다면 이 인물들이 모두 행복해지려면 어떤 선택을 했어야 했을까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모든 인물들이 조금씩 집착을 좀 버렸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근데 이 집착이 꼭 사랑에 한해서가 아니라 그냥 저희가 살아가는 환경적인 요소라던가 이런 부분에서도 말하고 싶은데요. 연보라라는 인물은 딸 지민에게 좀 완벽한 가정을 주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음,
남편과 헤어지고 나서 딸에게 좋은 아빠를 만들어주고 싶어서, 그리고 사람들에게 좋은 가정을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서 그렇게 또 결혼과 사랑이라는 것에 집착을 했었는데 이 결과가 딸에게는 좋은 영향을 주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모습에서 보면 꼭 사랑이 아니더라도 다른 모든 것에서 집착이 조금씩 있었고 그 집착들이 조금씩 부풀어 커가지면서 굉장히 산으로 갔다 생각을 하거든요.
음. 아,
집착만 좀 버렸다면 다들 좀 행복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아.
저도 일단 언니의 말에 동의를 하는 게 일단 인해 같은 경우는 집착이 너무 심해서 사랑만 보고 달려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너무 좀 무모한 행동을 하기도 하고 근데 이제 허인의 경우는 안타까운 거죠. 왜냐하면 지민이 이제 그만둬야 된다, 멈춰야 한다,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말리기도 하는데 이 멈출 기회가 분명히 있었단 말이에요. 파국으로 치닫지 않을 기회가 몇 번 있었는데도 그 집착 때문에 그 파국으로 가게 된 것이 조금 아쉽고 그런데 조우경에 한해서는 좀 행복해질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 조우경의 행복과 우리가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행복은 너무나 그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을 위해서 조우경이 살아간다면 그는 그 어떤 희열도 느낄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우경이 행복하다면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졌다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조우경은 정말 행복해질 수 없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결말 이후에 인물들의 삶은 어떻게 흘러갔을까요?
일단 너무나 큰 일이 일어났고 사회면으로 크게 보도가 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뭔가 보라와 인해의 뭐 사적인 관계는 좀 좋아졌을 것 같고, 근데 너무나 많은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들이 평화롭게 평온하게 살 수 없고 정말 행복의 근처도 못 가지 않았을까? 혹은 더 지금보다 더 바닥으로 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좀 저도 드라마틱하게 행복하게 잘 살았을 것 같지는 않았어요. 그냥 서로 행한 범죄가 워낙 많다 보니까 직업도 분명하게 치러야 했었고 그 쌓인 오해도 있었잖아요.
음, 음,
어느 정도 오해를 인식하긴 했지만 그 오해를 푸는 과정이 책 속에 또 있지는 않아서 그 오해를 풀기까지 좀 많은 시간이 들 것 같아요.
음,
그럼 또 그 과정 속에서도 잔잔하게 흘러갈 수도 있지만 굉장히 파도를 치며 또 하나의 큰 사건을 가지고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그래서 행복하게 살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저는 이 인물들이 살아간다는 것 자체에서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했어요.
음. 어. 이 소설에서 왜 사랑은 몬스터일까?
처음에 제목이 러브몬스터잖아요.
<laughs>
그래서 궁금했어요. 왜 러브몬스터일까?
음,
근데 소설을 읽고 나서 왜 사랑을 몬스터에 비유했는지 알 것 같았어요. 어떻게 보면 소설에서 일어난 사건 대부분이 사랑에서 시작됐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사랑이 빌런처럼 등장해서 주인공들에게 혼란을 주기도 하고 또 주인공들이 그 사랑을 놓치고 싶지 않아서 행하는 행동들이 조금 안 좋은 일들을 만들어냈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사랑이 문제네요.
음.
일단 사랑이 몬스터기도 한데 사랑을 하는 사람도 몬스터로 그려지는 것 같아요. 옛날 애니메이션 보면 어떤 사람이 수상한 물건을 줍는다거나 뭐 수상한 음식을 먹어서 뭔가 요괴 뭐 괴물로 변하기도 하는데 그런 것처럼 사랑이 사람을 괴물로 만드는 원인임을 의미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삶을 살아가는데 사랑은 얼마나 중요할까요?
사랑 때문에 생전 안 하던 행동을 하기도 하잖아요. 그게 좀 용기를 줬다고 생각을 하는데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고 관계를 맺지 않으면 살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혼자 있는 걸 선호하는 사람이더라도 뭐 취미라던가 뭘 좋아하는 것도 있고 뭐 열중하는 게 분명히 있을 텐데 그것에 스스로 혼자서 관계를 가지고 의미를 부여해서 살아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인간은 나와 다른 대상의 관계를 맺는 것을 자연스럽게 할 수밖에 없고 이 사랑이 삶을 지속하게 만든다. 그렇기 때문에 삶에서 사랑을 빼놓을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비슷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연애나 결혼 같은 감정의 사랑이 아니더라도 사랑은 우리 삶에 꽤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랑이 기적적인 힘과 순간을 만들어내기도 하지만 사랑을 통해서 위로와 응원을 받기도 하잖아요. 사랑 때문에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여기서 사랑이 정말 연인과의 사랑만은 아니라는 걸 강조하고 싶어요. 가족과 친구와의 사랑도 또는 덕질의 사랑도 이런 다양한 형태의 사랑이 결국에는 비슷한 영향을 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순간들에도 어떤 사랑의 영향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살아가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딱 한 가지 종류의 사랑만 가둬놓고 생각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이번 책에서는 사랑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낭만적인 사랑이 아니라 되게 다이나믹한 사랑과 어떤 빌런을 보면서 사랑이 무엇인지 저절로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건 하나하나가 스케일이 굉장히 커서 지루하지 않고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요즘 책이 좀 지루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러브 몬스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추천으로 솜담솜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